안녕하십니까, 닥트쟁이 닥트콤입니다. 오늘 소개할 시로코팬은 대륜산업에서 생산하고 닥트쟁이 닥트콤이 화성에서 대리점을 운영하면서 팔고 있는 대륜산업 고정압 시로코팬. 지금 이 두 종류만 저희가 이렇게 갖다 놨는데 사실은 세 종류가 나오고 있어요. 지금 여기 보면은 고정압 시로코팬 FH30FSC, 이 모델은 흡입 토출이 300파이, 또한 최대 풍량은 시간당 6200cmH, 최대 정압은 굉장히 높아요. 108mm AQ. 소형 시로코팬 중에는 굉장히 높은 편이고, 그 다음에 여기서 한 가지 더 있는 게 지금 영상에는 없지만 이 모델을 6극으로 제작한 GH30FSC, 그 모델이 있는데 그 모델은 최대 풍량은 4300cmH 시간당, 그 다음에 최대 정압은 49mm AQ. 이렇게 이 고정압 시로코팬 30 모델은 6극 모델과 4극 모델 두 종류로 나와 있습니다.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, 대체로 나가는 모델은 DR-FH30FSC 이 모델이 많이 나가고 있고, 지금 이건 박스를 벗기지 않은 형태로 그대로 놔뒀는데 이 모델은 FH33FSC, 그러니까 요 고정압 시로코팬은 3마력이라고도 하고 4마력이라고도 하는데 저희 닥트쟁이 닥트콤은 3마력으로 해서 팔고 있고, 또한 FH33FSC FTC는 5마력으로 팔고 있습니다. 이 모델은 최대 풍량은 시간당 8400cmH, 정압은 140mm AQ. 이 두 종류는 소형 시로코팬 중에는 굉장히 센 팬이에요. 그래서 공장 같은 데도 많이 사용하고, 요즘은 이제 식당 같은 데, 대형 식당 같은 데, 서울 이런 데서는 고기를 구울 때 일산화탄소가 많이 발생이 되니까 전기 집진기 사용을 많이 하는데 그때 많이 들어가는 팬입니다. 전기 집진기를 통과할 때 많은 정압과 풍량을 이렇게 소손시키기 때문에 좀 더 세게 쓰고자 하는 의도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니까 점점 더 사용하는, 판매하는 대수가 높은 제품, 앞으로 크게 닥트쟁이 닥트콤의 효자가 되줄 제품이다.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, 지금 요 FH33FSC는 흡입 토출 350파이고 단상과 3상 380V로 다 나오고 있고, 요 모델도 마찬가지로 단상 220V와 3상 380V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사용을 하실 때는 꼭 전기를 확인하시어서 주문을 주시면 이렇게 주문을 받는 저희로서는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저희가 이 손 위에로 주소하고 또한 전화번호 두 개를 띄울 테니까 이 고정압 시로코팬에 대해서 궁금하시다, 좀 더 알고 싶다 그러시면 전화 주시면 저희가 아는 만큼 성실히 알려드리고, 또 구매 의사가 있으시다 그러시면은 착한 가격으로 공급하도록 하는 닥트쟁이 닥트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타사 제품을 보면 이런 모델들이 틀린 경우가 있어요. 어떤 모델들은 회사마다 좀 지정하는 모델들이 틀린데 꼭 대륜산업 제품이면 앞에 DR이란 약자가 있으니까 DR-FH33FSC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줘야지, FH33이면 타사 제품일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앞에 꼭 DR이라는 영문을 써서 알려주시면 저희한테는 빠르게 알아서 전달도 빠르게 해드릴 수 있다. 이 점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상은 닥트쟁이 닥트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